오늘은 맛있는 비빔국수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이 고양시 대자동 좀 외곽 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중부대학교 근처에 상당히 좀 오래된 이 노포 국수 맛집이 있어서 오랜만에 방문하였습니다. 이 원재순 할머니 국수집인데요. 꽤 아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국수, 비빔국수가 시그니처로 상당히 좀 식사하거나 술 한잔 하기 좋은 그런 국수 맛집입니다. 주차는 식당 앞으로 하시면 되고요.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고 쉬는 날은 따로 없습니다. 식당 내부는 꽤 넓은 편으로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고 되게 체계적으로 좀 주문도 빨리빨리 받고 음식도 빨리 나름 나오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저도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거의 오픈 시간쯤 갔더니 한가하고 좋았고요. 메뉴판 보시겠습니다. 이 국수 메뉴들 있고요. 또 식사 메뉴들도 따로 있습니다. 연예인분들도 많이 방문한 그런 곳이고요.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자리에 앉으면 바로 이 밑반찬부터 내어주시는데요. 일단 셀프 코너 있어서 부족한 밑반찬이랑 물은 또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. 저는 육수를 그냥 컵에 그냥 부어와서 마셔줬고요. 진한 육수 맛있었고 단무지 아삭하니 좋고요. 김치가 상당히 맛있는 그런 곳입니다. 직접 식당에서 담그는 것 같은데 상당히 맛 좋았고 좀 더 있으니까 비빔국수가 나왔습니다. 비빔국수 이렇게 되게 다른 곳에서 보기 힘든 비주얼의 비빔국수이고요. 꽤 양념장이 많이 들어가 있는 비빔국수처럼 보이는데 다 처음부터 잘 비벼져서 나왔으니까 바로 먹기만 하면 되는 그런 비빔국수이기도 합니다. 비빔국수에 상추랑 양파랑 또 꽤 좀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. 좀 양념은 고춧가루들이 좀 꽤 느껴지는 편인데 되게 좀 새콤한 맛도 있으면서 좀 단맛이 어느 정도 좀 강하게 있는 그런 비빔국수입니다. 좀 다른 비빔국수와는 좀 더 다른 느낌이 있고요. 확실히 양념이랑 다 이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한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비빔국수였습니다. 뭔가 좀 투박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비빔국수인데 확실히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맛이고 좀 망향 비빔국수와는 좀 또 다른 좀 스타일로 맛을 느낄 수 있는 원재순 할머니 국수집의 비빔국수이기도 합니다. 비빔국수 오랜만에 와서 먹으니까 좀 꽤 맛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처음에는 좀 단맛이 강하게 느껴져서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먹다 보니까 이게 꽤 중독성 있는 그런 맛이 느껴지는 비빔국수였습니다. 상추랑 양파랑 이렇게 좀 같이 씹히는 것도 좋았고 양도 넉넉한 편이고 한 그릇 다 먹고 나면은 좀 한 끼 식사로도 좋아서 마음에 드는 그런 비빔국수였고요. 역시나 다음날 또 다른 날 방문해서 이번에는 장국수를 먹어줬습니다. 좀 장마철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이 잔치국수가 생각나서 방문을 하게 되었고요. 이 장국수는 진한 이 멸치 육수와 함께 이 고명들 올려져서 보기 좋게 나왔는데요. 역시나 좀 양은 넉넉한 편이고 국물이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가는 입천장 되게 딱 좋습니다. 이 장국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잔치국수 스타일에 좀 간장이 들어가 있어서 장국수인 것 같고요. 육수가 상당히 좀 맛있는 집이다 보니까 이 국수 한 그릇 꽤 맛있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상당히 좀 비오는 날 방문해서 정말 이 소면 면발과 함께 먹기 좋은 그런 국수였고요. 국수 이 다음에는 좀 곱빼기로 주문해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에 드는 그런 맛이기도 했습니다. 또 장국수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고 이 집의 시그니처인 비빔국수랑 같이 주문해서 번갈아 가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이 원재순 할머니 국수집 이곳은 돈가스도 꽤 맛있는 그런 곳이고요. 또 국밥도 많이들 좀 주문해서 먹는 곳이기도 합니다. 좀 고양시 외곽에 위치해 있지만 벽제든 관상동이든 이 대자동 간다고 하면은 식사하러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요. 이 집 좀 맞은편에 있는 이 루빈루라는 중국집도 꽤 인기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